배우 여진구가 우연한 실수로 화제를 모으고 있다. 칠월 이십사일 케이에스티 팬들은 여진구의 공식 X 계정이 새로운 계정을 팔로우하기 시작했다는 사실을 알아챘습니다. 문제의 계정은 나의 포르노 취향 공유라는 제목의 음란물 계정으로 밝혀졌습니다. 많은 팬들은 해당 계정 팔로우가 배우를 대리하는 스태프의 실수일 것이라고 의심했습니다. 나의 포르노 선호도 공유 계정도 새로운 팔로워가 생긴 것을 보고 아이고, 누군가 실수한 것 같네요. 라고 글을 남겼습니다. 해당 사건 이후 여진구의 공식 X 계정은 현재 원래 상태인 팔로워 영 명으로 돌아갔습니다. 팔로우가 실수일 가능성이 있음을 인정하면서 네티즌들은 이에 대해 다음과 같이 댓글을 남겼습니다. 누군가 해고당하고 있어요. 개인용 기기와 업무용 기기를 분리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그 직원이 망쳤어요. 저 직원은 왜 일해야 할 때 고개를 들고 있는 거지? 계정이 해킹당했나요? 회사는 여전히 사과하고 이 문제에 대해 해결해야 합니다. 저 직원은 뭐가 문제인 거지? 이거 너무 속상해 티티티티. 여진구랑은 상관없는 일인데 이미지에 영향이 있을 것 같아 티티. 이건 명백한 실수야. 제정신인 사람이라면 여진구 탓을 하지 않을 거야. X는 그저 엉터리 소셜미디어 플랫폼일 뿐이에요.